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다이너마이트 발굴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진다. 으쌰, 으쌰. 오, 뭐야. 여러분. 예, 폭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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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m. 여러분들 저 심히 핑퐁하겠습니다. 폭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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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됐어요. 예! 폭파! 뭐 모르겠다, 에라이.
판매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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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할 수 있네. 여기서 광석 다 판매. 자, 판매 다 했고요. 이제 다이너마이트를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TNT 17에 됐고요. 이제 떨어진다. 범위에 없네요, 여러분. 마세이, 마세이. 오야, 여러분들 지금 광석을 판매할게요. 와우. 샵이 있네요. TNT를 오두막 삽, 배낭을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지금. 떨어진다. 오우야, 여기에도 발견됐네요, 여러분. 꽤 깊은가 보네요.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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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일단 순간이동을 하고요, 여기에서. 일단 광석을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와우. 오!
50으로 하겠습니다. 오우야, 지금 여기에서 1에 떨어진다. 나도 갈래! 라고 할 뻔했어요. 지금 저는 가지 않을게요. 와, 여기에 있구나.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뭐야. 여기에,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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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래, 여기다가 파 그냥. 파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 다 파요, 그냥. 인생이란 원래 중요한 것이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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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일까? 여기 뭐야? 채찍. 새로운 아이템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와우, 여러분. 오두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다리 경축 200 장비됨. 자, 여러분들, 오늘은 다이너마이트 발굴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